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요리. 오늘은 한우 사태를 준비했어요. 이걸로 한우 사태 장조림을 해볼까 합니다. 이 고기는 양이 약 1kg 정도 돼요. 혹시 장조림 했는데 고기가 퍽퍽했던 적 있으세요? 대부분 앞다리살이나 우둔살을 많이 쓰시죠? 오늘은 은근히 아는 사람만 쓰는 부위 한우 사태로 만들 거예요. 사태는 기름기가 적고 담백해요. 압력솥을 쓰면 시간 절약, 정말 부드럽게 완성됩니다. 썰어둔 고기는 찬물에 한 30분 정도 담가주세요. 핏물만 잘 빼도 잡내 없이 깔끔해집니다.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간장, 설탕, 맛술, 그리고 요리용 연두 2스푼 정도 넣고 물을 한 2리터 정도 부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만들어둔 양념장에 꽈리고추, 메추리알, 대파, 마늘 넣어서 한 소끔 끓여낼 거예요. 그리고 핏물 뺀 고기를 압력솥에 넣고 소주 반병과 물을 넉넉하게 부어 20분 정도 푹 익혀주세요. 압력솥은 시간이 줄고 고기가 잘 찢어져요.
익힌 고기는 식힌 뒤 결대로 찢어주세요. 사태살은 결이 곱고 쫄깃해요. 그래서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꽈리고추와 메추리알을 넣고 끓인 양념에 찢은 고기를 넣고 익혀주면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운 장조림이 완성돼요. 식어도 질기지 않고 국물도 짜지 않아요. 장조림 매번 만들지만 왜 이렇게 뻣뻣하지 싶은 적 많으셨죠? 한우 사태는 부드럽고 담백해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잘 먹어요. 게다가 국물까지 밥에 비벼 먹으면 그야말로 밥도둑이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한 고기는 그냥 마트에서 산 게 아니에요. 제가 거래하고 있는 가공장에서 직접 고른 1등급 한우 사태입니다. 도축 이력은 물론 식약처 인증마크를 받은 위생적인 환경에서 가공되고 100% 정품 한우만을 사용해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안전한 진공포장, 그리고 유통과정을 최소화해서 시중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먹는 고기, 저는 절대 아무거나 쓰지 않아요. 믿을 수 있는 고기, 진짜 한우 사태로 만든 장조림. 이제 여러분도 집에서 직접 경험해 보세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걸어뒀어요. 영상 보시고 맛있겠다 싶으시면 클릭 한 번이면 바로 주문 가능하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